안녕하세요. 세무사 엄마입니다. 금융문맹 탈출. 오늘은 유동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유동성 그리고 흑자도산까지 같이 볼 거예요. 이런 단어 다 들어본 것 같죠? 이번 기회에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 유동성, 영어로는 이렇게 쓰고요. 한자는 이렇게 써요. 여기 이 유자가 흐를 유자입니다. 이렇게 물처럼 흐르는 걸 말하는 거예요. 보통 유동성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이 흐름이 문제가 있는 걸 말합니다. 이렇게 혈관이 막히는 것처럼 뭔가 자연스럽게 흐르지 못하는 거, 그거를 유동성 문제가 있다고 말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 뭐가 흐르는 거냐? 바로 돈입니다. 유동성은 이렇게 표현을 해요. 자산을 현금으로 전환할 수 있는 정도를 나타내는 용어, 이렇게 말하거든요. 여기서 이 현금, 이건 말 그대로 돈이죠. 지금 바로 쓸 수 있는 돈을 말하는 겁니다. 쉽게 예시를 통해서 볼게요. 여기 이렇게 통장에 돈이 있어요. 이건 이 자체로 돈이죠. 이미 현금이니까 어디 물건 대금 줘야 된다 그러면 바로 이체하면 되죠. 굳이 실물이 필요하다 그러면 ATM기에서 돈을 빼기만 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 right now 바로 현금을 할 수 있는 자산이겠죠. 그럼 주식은 어떨까요? 이게 이상한 주식은 아니고요. 바로 거래할 수 있는 주식이라고 할게요. 주식은 지금 팔면 현금이 2일 뒤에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내가 주식을 몇억 원어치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내일 당장 돈 쓸 일이 있는데 주식을 지금 팔아도 내일 현금으로 쓸 수가 없는 거죠. 그럼 부동산은 어때요? 부동산은 급매로 처분하더라도 보통 한 1개월쯤 지나야 돈이 들어오죠. 그러니까 이렇게 오른쪽으로 갈수록 유동성이 안 좋은 겁니다. 그럼 이 유동성이라는 건 왜 중요할까요? 기업을 운영하다 보면 현금을 사용할 일이 많습니다. 물건을 사거나 급여를 주거나 빌린 돈을 갚거나 이럴 때 현금이 필요하죠. 그래서 유동성이라는 걸 중요하게 봅니다. 그래서 이 정의를 다시 보면 이래요. 자산을 현금으로 전환할 수 있는 정도, 그러니까 현금으로 당장 쓸 수 있는 정도를 말합니다. 그러면서 이렇게 써 있죠. 기업의 자산을 필요한 시기에 손실 없이 화폐로 바꿀 수 있는 정도라고 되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이 부동산을 볼게요. 부동산을 한 달 정도 후에 바로 현금화를 한다. 이 말은 뭐냐면 급매를 하는 겁니다. 그럼 보통 급매는 가격이 싸죠. 시세보다 싸게 내놔야 돼요. 그러니까 급하지 않으면 천천히 팔아도 되는데 당장 현금이 필요할 때 급매로 내놓는 거잖아요. 그래서 손실을 보면서 화폐로 바꿔야 되는 겁니다. 그런데 반면 현금은 어때요? 내가 지금 당장 빼더라도 1원도 나는 손실이 없죠. 그래서 현금은 그 자체로 유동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이 유동성 이야기를 할 때 항상 나오는 것이 흑자 도산입니다. 흑자, 이거는 말 그대로 적자가 아니라 이익이 났다 이 말이죠. 우리 손익계산서에 대해서 본 적이 있죠. 혹시 못 보신 분은 손익계산서와 재무상태표가 나와 있는 영상을 보시면 훨씬 더 이해가 잘 되실 거예요. 이 손익계산서를 보면 흑자라고 했으니까 여기 이렇게 이익이 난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.
손익계산서는 이렇게 매출에서부터 시작해서 여러 비용을 거쳐 마지막에 당기순이익을 계산하는 거라고 했었어요. 그래서 김밥집을 예로 들면 김밥을 판 매출에서 김밥에 직접적으로 들어가는 원가 이런 걸 빼고, 그리고 종업원 급여나 임차료 같은 것도 빼고요. 그리고 제가 영업한 거 외에, 그러니까 이 김밥집 외에 부동산 투자나 주식 투자한 거 있으면 그런 손익도 차감을 하고요. 마지막으로 세금까지 계산을 하면 당기순이익이 나옵니다. 여기서 기업이 흑자다 이 말은 이 당기순이익이 플러스다 이 말을 의미해요. 근데 왜 도산을 할까요? 아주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이 김밥 매출이 전부 외상인 거예요. 외상 매출도 매출이니까 손익계산서에 매출이라고 써야 하거든요. 그래서 돈을 나중에 주겠다 하고 김밥을 다 사갔는데, 그렇다고 내가 종업원 급여나 임차료, 세금 이런 걸 나중에 낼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비용들은 계속 현금이 바로 필요한 겁니다. 그래서 현금을 다 털어서 주는데 마지막에는 막상 돈이 없어서 갚아야 할 대출을 못 갚는다든지 급여를 밀린다든지 이런 사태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흑자 도산이라는 게 생길 수도 있어요. 그만큼 운영을 할 때 현금이 중요하다. 다시 말하면 유동성이 중요하다는 걸 의미합니다. 재무상태표도 볼까요? 이 기업은 자산이 이만큼 있고 부채가 이만큼이어서 자본, 그러니까 순자산이 이렇게나 많습니다. 근데 이 자산을 자세히 보니까 이게 다 부동산이에요. 그리고 부채를 보니까 이 부채는 다음 주까지 갚아야 되는 대출입니다. 그럼 어떻게 돼요? 지금 이 부동산을 급매해도 다음 주에 만기가 되는 대출을 갚을 수가 없죠. 이렇게 되면 대출을 못 갚아서 파산하게 되는 겁니다. 바로 이게 흑자도산이 되는 거예요. 부동산을 갖고 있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만큼 현금 흐름이 중요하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부동산도 갖고 있고 쓸 수 있는 현금도 갖고 있는 게 중요하겠죠. 이걸 우리가 유동성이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. 기사를 보겠습니다. 요즘 새마을금고 이야기를 뉴스에서 자주 보죠. 제목에 보면 유동성을 공급한다라고 되어 있어요. 쉽게 말해서 돈을 공급해준다 이 말입니다. 뱅크런 사태가 우려가 되니까 지금 사용할 수 있도록 6조 원 이상의 단기 유동성을 공급한다라고 되어 있죠. 그런 현금을 주는 방법이 이체를 해주는 게 아니라 알피매입이라는 방법을 통하는 건데, 아무튼 사람들이 예금을 막 찾으러 왔을 때 돈을 못 주면 뱅크런 사태가 일어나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 현금을 지원해 주겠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여기 마지막에도 보면 단기 유동성 공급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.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유동성을 좀 공급해 줄게, 단기적으로 현금을 좀 원활하게 흐를 수 있게 도와줄게 라는 의미인 겁니다. 오늘은 우리가 유동성 그리고 흑자도산에 대해서 봤습니다. 이렇게 보고 나니 재밌지 않나요? 다음에도 경제용어로 만나요. 감사합니다.